할렐루야. 이천이십일 년 여름 수련회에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. 이번 여름 수련회는 신약 성경 통독 수련회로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, 말씀 안에서 성령의 새로운 감동을 받기를 소망하며, 어, 이런 수련회를 통해서, 어, 주의 말씀의 뜨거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습니다. 이 귀한 신약 성경 통독 수련회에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. 어, 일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월요일에서부터, 월요일에서부터 이십일 화요일까지입니다. 어, 장소는 예수능력교회입니다. 어, 부산 금정구 청룡로 삼십 다시 일 번지 장원빌딩 오 층이 되겠습니다. 어, 십구일에서부터 이십일까지인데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함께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말씀 통독을 통해서, 어, 놀라우신 그 성령님의 그 역사가, 어, 우리들의 가슴을, 어, 두드려 줄 줄 믿습니다. 그런 놀라운 그런 은혜가 우리 가슴 속에 충만히 임하기를 바라고, 어, 이런 그 신약 성경 통독 수련회를 사모하는 분들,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분들은, 어, 저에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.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육일칠 사구육공입니다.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